반갑습니다. 지금부터 Measure toolbar의 Measure Between 아이콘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Measure Between 기능은 geometry 요소 사이의 거리, 각도 등을 측정하는 기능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기 위해 Start를 클릭하십시오. Measure Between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Measure 타입에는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Measure Between 타입으로 기준 요소와 측정 요소를 선택하여 거리와 각도를 측정하는 기능입니다. Next를 클릭합니다. 측정할 기준 요소가 될 면을 지정합니다. 측정 요소가 될 면을 지정합니다. 두 번째 타입인 Chain 모드를 선택합니다. 마지막으로 선택된 측정 요소가 기준 요소로 설정되고 두 번째 요소인 측정 요소만 선택하면 이 주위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axis가 생성됩니다. Axis를 측정 요소로 지정합니다. Keep Measure는 현재 측정된 치수를 쓰리디상에 표현해 나타내는 옵션입니다. Keep Measure를 체크합니다. 오케이를 클릭합니다. Measure Between 옵션 중 Selection 일, 이 모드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Next를 클릭합니다. Measure Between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Selection 일 모드의 다른 종류를 선택하기 위해 작은 역삼각형을 클릭합니다. Arc Center는 호의 중심점이 첫 번째 측정 요소로 선택이 됩니다. Arc Center를 클릭합니다. 아크의 모서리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그 호의 중심점이 나타납니다. 생성된 그 원점을 지정합니다. Selection 이 모드의 다른 종류를 선택하기 위해 작은 역삼각형을 클릭합니다. Picking Point를 선택합니다. 두 번째 요소로 선택할 임의의 지점을 지정합니다. Picking Point는 아무 지점에 포인트를 지정하여 그 포인트를 측정 요소로 지정하는 것입니다. Selection 이 모드의 다른 종류를 선택하기 위해 작은 역 Coordinate를 선택합니다. X좌표값 오십을 기입합니다. Y좌표값 이십을 기입합니다. Z좌표값 삼십오를 기입합니다. Selection 일, 이 모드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오케이를 클릭합니다. 지금까지 Measure Between 기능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